결혼은 했지만 그래도 계속 시를 좀 쓰지 그러세요.
네. 쓰고 있어요. 어, 아무래도 우리들은 일을 하기는 힘들죠. 저도 그의 뒷바라지 하는 것만 해도 보통 일이 아닌데요. 실비아는 곧 아이도 태어나니까 더 시간이 없을 거예요. 그래도 짬이 날 때마다 계속 시를 써보시면 좋겠어요. <laughs>
저건 또 뭔 개소리. 뭔가 잘못됐어. 짬이 날 때 시를 쓰라니. 돌아버리겠네. 숨이 막혀오네. 개소리 좀 작작하지. 개소리라면 나도 자신 있어. 까불지 마. 제발 좀 닥쳐. 내가 이상한가? 정신 차려 실비아. 네가 이상한 게 아니야. 내가 예민한가? 그게 아니야 실비아. 얘네들이 또라이야. 식탁을 엎어버리고 소리 지르면 안 되겠지. 이게 무슨 소리지? 내 심장 소리가 아니야. 어디서 나지? 어떻게 해야 좋은 걸까 모르겠어. 내 피가 흐르는 소리가 아니야. 이건 아니야.
짬이 날 때 한번 써봐요.
예, 제 집사람입니다.
참 아름다운 시였어요.
정말 재밌네요. <laughs>
도덕적이고 정교해지면 훨씬 더 좋아질 거예요.
결혼은 했지만 그래도 계속 시를 좀
자기 아이큐를 알고 있어요?
예, 제 집사람입니다.
오, 시인이
도덕적이고
특권
실비아 끝났어요.
정교해지면 훨씬 더 좋아질 거예요.
아닌가요?
<laughs>
이게 무슨 소리지? 내 심장 소리가 아니야. 어디서 나지? 쿵쿵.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모르겠어. 내 피가 흐르는 소리가 아니야. 이건 아니야.